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출근 준비하고 계신가요? 현재 기온이 뚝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다섯 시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십 점 육 도, 광주가 십이 도, 거창이 오 점 구 도고요. 대관령은 영 점 삼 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아침 출근길은 다소 쌀쌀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옷 잘 챙겨 입으시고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가끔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 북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중부지방은 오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에 내륙 일부 지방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 강릉 십구 도, 대구 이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으나 동해안 지방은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점차 매우 높아지겠습니다. 십팔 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해수면의 수위가 상승하겠습니다. 남해안과 서해안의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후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월요일이라 이번 주 날씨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모레 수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과 남부 일부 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비가 온 후에는 십구 일까지 북서풍이 불어 쌀쌀하겠습니다. 체감온도는 더욱 낮을 것으로 예, 보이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